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사전점검을 셀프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점검은 보통 현관에서부터 쭉 보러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어쨌든 사전점검은 여러분들의 하자를 점검하러 오는 곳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오픈 시간 전부터 와서 대기해서 가장 먼저 와서 첫 번째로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유리창으로 가셔가지고 결로 현상을 보셔야 되거든요. 결로 현상부터 먼저 와서 체크를 하셔야지 나중에 해가 뜬 다음에 늦게 체크하시면은 결로 현상이 있었는지 체크를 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일단 유리 쪽으로 오셔갖고 이런 쪽을 보세요. 안쪽 창문과 바깥 창문에 결로가 있는지를 먼저 체크하셔야 되지, 어쨌든 사전 점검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중대하자 혹은 작은 하자라도 잘 찾아내기 위해서 사전 점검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로 현상이 있는지 방마다 다 돌아다니면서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근차근 보시면 됩니다. 일단 현관부터 천천히 보면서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동선 따라서 보시는데 가장 먼저 보셔야 될 부분은 바로 이 초인종 부분인데, 초인종이 잘 눌리는지 한번 눌러도 보시고 주변에 깨진 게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외관 쪽도 한번 쭉 보셔야겠죠. 자, 이렇게 이제 들어와서 보면은 가장 먼저 봐야 될 부분, 아무래도 하자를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봐야 될 부분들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작업자분들이 카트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렇게 찍힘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런 하자들은 꼭 체크를 하셔서 말씀을 해주시고요. 가끔 가다가 이렇게 고무들이 빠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체크를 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에서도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서도 보이는 부분들은 안에서도 보였던 이런 찍힘들, 이런 거는 하자로 바로바로 신청을 하시면 좋고요. 아무래도 작업자분들이 실리콘을 쏠 때 쭉 쏘면서 내려오지만 이런 데는 안전하게 쏘지만 이런 모서리 부분들을 깔끔하게 마무리 짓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실리콘 특성상 이런 데 이물질이 좀 묻어서 이렇게 묻힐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꼼꼼히 체크하시면서 하자인지 아닌지 체크를 해두시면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자분들이 왔다 갔다 이동을 하면서 벽지나 아니면 이런 것들을 이렇게 찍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벽지 부분들은 눈으로 다 확인하시면서 꼼꼼하게 있는 부분은 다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신발장 같은 경우에도 하자가 있을 수 있는데요. 신발장을 보시면은 이렇게 보면 조금 괜찮아 보이는데 사실 찍힘이 있는 부분들은 요 위쪽 부분입니다. 이런 거 좀 상태 안 좋은 거는 요 윗부분으로 다 올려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위에서도 보셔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내려서 볼 수도 있지만 사진으로 찍어서 핸드폰으로 촬영해서 봐도 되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또 가장 많이 빠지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이거든요. 이게 그렇게 딱 안정되게 고정되어 있는 형태가 아니에요. 보시면 덜렁덜렁거려요. 되게 쉽게 빠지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작업을 일부러 빼먹진 않지만 작업하다가 그냥 떨어져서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거 하나 떨어진다고 해서 이게 떨어지지 않아요. 밑에서 이렇게 다 보이는 부위는 괜찮지만 위에서 보이는 부위는 이 밑에가 빠져 있는지 안 빠졌는지 볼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밑에서 이렇게 밑에서 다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개수 4개가 다 있는지 확인하시고, 이것도 찍힘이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 라인 문이 일자로 잘 되어 있는지, 이 틈새가 일자로 쭉 되어 있는지, 혹은 이렇게 쓸리는 부위가 있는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나중에 이 경첩 부위로 조절을 해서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큰 하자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것도 체크하셔야 되고, 심한 경우에는 아예 이 틀 자체가 틀어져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이랑 이 라인을 한번 쭉 보세요. 빈틈 라인이 일자로 일정하게 간격이 있는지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나중에 이사하고 나서 사전점검 때 발견 못하면 상당히 큰 공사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 열어보시고, 사실 이런 찍힘이나 이런 것보다는 진짜 큰 문제들을 먼저 발견할 줄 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위에서도 한번 보시고 밑에서도 한번 보시고 하시면서 쭉 체크를 하시고요. 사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부분에 있는 하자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밑에서도 한번 쭉 보셔야 돼요. 보시면 자, 저런 것들 낙서돼 있죠. 이런 것들도 작업하면서 다 꼼꼼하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이런 데는 다 꾸부정하게 자세를 숙이거나 공간이 잘 안 나오는 부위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숙여서 보는 습관을 좀 들이셔야 돼요. 아무래도 작업자 입장에서 시간에 쫓기고 좀 피곤하고 하면 이렇게 힘든 작업할 때 집중력이 떨어지고 작업을 좀 대충 해놓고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것도 보시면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밑에나 잘 안 보이거나 작업 공간이 조금 협소한 곳에서 하자가 많이 발생합니다. 자, 다음은 현관에 있는 팬트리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트리 쪽으로 쭉 하면서 가면데, 보시면 또 이런 데도 팬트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기가 좀 안 돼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기 충전기, 핸드폰 충전기 가져와서 꼭 이런 데는 다 꽂아 보셔야 됩니다. 거실이나 이런 데보다도 오히려 이런 팬트리라든지 이런 데 꼭 잘 안 쓸 것 같은 데에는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 전기 다 꽂아 보시고 역시나 주변 쭉 한번 돌아봅니다. 그 다음에 실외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실외기 보면은 공간이 잘 나와 있는데 간혹 가다가 이런 거 피난 사다리를 열어보는 분이 계세요. <laughs> 이건 절대 여시면 안 돼요. 이거 열면은 삐삐삐 소리 나가지고 굉장히 당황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그러면은 여기 실외기 쪽에서 볼 법한 것은 역시나 바닥부터 한번 좀 봐보세요. 이런 거 쭉 마감이 조금 덜 돼 있죠. 이런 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나중에 페인트를 하거나 하면은 뭐 금방 해결될 문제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도 잘 체크를 하시면 좋고요. 아무래도 작업자분들, 저도 그랬지만 이렇게 페인트 살짝살짝 묻어요. 작업 환경상 어쩔 수 없고 쫓기다 보면 더 그렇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런 데 모서리 보세요. 이게 딱 마무리가 깔끔하게 안 됐죠. 이런 것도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작업자 입장에서 이 모서리 이렇게 관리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저기도 그렇죠. 이런 데 보면 이 하수구가 시멘트가 많이 있다 보니까 꽉 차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살짝살짝 열어봐서 안에 이런 것들 얼마큼 있는지 대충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관을 보셨으면 가장 가까이 있는 방이나 혹은 욕실 먼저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왔을 때 창문에 있는 결로만 확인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현관부터 쭉 보시면 되거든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욕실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사실 욕실이 너무나도 중요한 게요. 우리가 아파트 하자 중에 가장 큰 하자는 물과 관련된 하자입니다. 그런데 그 물 새는 하자를 일반인이 측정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전문가가 측정이 가능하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은 뭐냐? 요 천장, 요걸 열어보는 겁니다. 여기 열어봐서 혹시라도 물 샌 부위가 있는지 그런 걸 좀 체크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봐서 사다리를 가져와서 올라가서 보는 분도 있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는 게 손으로 그냥 핸드폰으로 이렇게 쭉 찍어 놓는 겁니다. 그냥. 그래서 이렇게 쭉 찍어서 영상도 녹화해놓고, 그 다음에 물 샌 흔적이나 얼룩이 있으면은 그 부위가 물이 있기 때문에 그쪽 부분을 찍어놨다가 나중에 입주해서도 이쪽 부분에서 누수가 생긴다, 이거를 하자 접수하면 되겠죠. 다음에 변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변기 쪽도 이게 밑에 부분 실리콘으로 고정을 했긴 했지만 이게 잘 떨어지거나 어설프게 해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로 여기 옆부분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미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봐요. 흔들리는지 잘 고정이 됐는지. 샤워실에 물을 뿌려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바가지를 가져오거나 봉지로 따를 게 아니라 이렇게 샤워기로 그냥 하면 됩니다. 한번 쭉 뿌려보세요. 쭉 뿌려보시고 물이 잘 흘러가는지 한 20분 뒤에 물이 잘 빠져 있는지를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물 뿌려놓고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굳이 바가지라든지 이런 거 가져올 필요 없고, 사다리도 굳이 가져올 필요가 있나 싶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이쪽 부분들도 물을 한번 싹 뿌려봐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모든 물 부위는 다 물을 한번 가득 풀어보세요. 그래서 물이 잘 나오는지, 그리고 일부러 물을 좀 받아놨다가 쭉 잘 내려가는지 이런 것도 체크를 하시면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모든 가구들은 이 라인을 잘 보셔야 됩니다. 라인, 그리고 요 높이 단차 잘 보셔서 혹시라도 가구 자체가 잘못 설치되었으면 그건 진짜 큰 문제고요. 그런데 밑에 부분들도 배관이랑 잘 되어 있는지, 사실 물이 여기 지금 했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물이 샌다면 이런 데 좀 물방울이 맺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쭉 이렇게 한번 또 보시고요. 다음에 방 부분입니다. 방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작업자분들이 장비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하다가 요런 데 이렇게 찢습니다. 이렇게 콩 하고 찢거나 아니면 이런 찍힘이나 상처를 내거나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문틈부터 쭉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눈으로 한번 쭉 봐주셔서 체크나 찢어짐이나 찍힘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 부위들, 특히 이런 콘센트 부위에서 울림이 있거나 이게 너무 떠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거는 꼭 이 벽지 전체를 하자 신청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살짝부터 뜨기 시작하면 벽이 전체적으로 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벽지 뜸 현상들은 꼭 하자 체크를 하시고요. 그리고 요런데 요 천장, 이 커튼 사이 요런 거 마감 짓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보시면 공간이 작잖아요. 그래서 하늘 보고 이렇게 마감 짓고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목도 많이 아프고 힘들거든요. 진짜 작업할 때 이런 부분이 너무나도 힘들고요. 그리고 사실 가장 큰 하자, 이것도 보시면 이게 말도 안 되잖아요. 이게 이렇게 큰 지금 <laughs> 눈에 보이는데 이걸 하자를 그냥 이렇게 하고 왔어요. 벽지를 뚫어놓고. 그랬는데 이게 왜 이럴까 생각하면 작업자 입장에서는 준공일에 맞춰서 다 해놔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큰 하자가 아니면 나중에 이렇게 사전 점검할 때 알아서 또 신청을 하겠지, 그때 하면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일단은 다 전체적으로 일정을 좀 끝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보이는데도 그냥 갔냐 하겠지만 작업 환경은 그럴만도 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샤시는 진짜 잘 보셔야 돼요. 샤시도 물 관련된 하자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결로 현상이 만약에 발생한다 그러면 이 물이 여기까지 찰랑찰랑할 정도로 차는 집도 있거든요. 거기다가 결로뿐이겠습니까? 우풍도 심해지죠. 그리고 곰팡이 때문에 또 집이 완전 망가집니다. 집 옷부터 해가지고 가구까지 나만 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물 관련된 하자는 꼭 체크를 하셔야 되고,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먼저 와서 확인해야 될 부분, 결로가 있는지. 왜 결로가 생기냐, 대표적으로 이 큰 틀 보시면 이 시멘트랑 이 공간이 틀 안에다가 나중에 샤시를 갖다가 꽂아 놓는데 이거를 딱 맞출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공간 남겨놓고 하고 여기 중간 사이에다가 단열폼을 쏘는데, 간혹 가다가 단열폼을 조금 쏘거나 남겨놓고 쏘거나 아니면 작업자가 너무 급한 마음에 조금 쏘거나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너무 많이 쏴도 문제인데 너무 조금 쏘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다 중간에 단열폼이 없어서 그냥 빼놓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체크하냐, 간단합니다. 이거는 여기에 폼이 꽉 차 있으면 이게 단단하게 고정돼 있고요. 폼이 만약 안 차 있다 그러면 이거 덜렁덜렁 거리거든요. 그래서 샤시를 열었다가 한번 꽉 닫아보세요. 그래서 요거는 흔들리는 건 정상인데 이게 흔들린다 그러면 문제고요. 특히나 아침에 왔을 때 결로 있었죠. 그리고 물이 있었다 하면 이거는 무조건 하자 신청 강력하게 요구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집에 왔을 때 요 바람이 막 술술 들어옵니다. 이게 샤시가 아무래도 네모난 형태잖아요. 근데 만약에 구조가 잘못돼서 이 샤시가 틀어져서 만약 설치가 됐다 그러면 진짜 큰 문제거든요. 그 틀어진 문제를 어떻게 찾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결로라든지 물 차 있거나 그런 것도 확인할 수 있고, 또 문을 이렇게 한번 겹쳐서 놔보세요.
자, 이렇게 겹쳐놨을 때 요 틈 있죠? 요 가운데 틈이 이렇게 일정하게 있는지도 한번 보세요. 만약에 틀어져 있다면 한쪽이 넓고 한쪽이 좁겠죠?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잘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샤시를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여기 보면 <laughs> 여기도 지금 방충망이 없거든요. 아니, 방충망이 없다고 이거를 사전점검 때 이걸 컴플레인 걸고 하거든요. 사실 사전점검 때는 방충망이 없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입주할 때 그때 설치가 되니까 그거는 하자라고 신청을 하지 마시고요. 저도 그런 실수 많이 했습니다. 오, 방충망이 왜 없어 이러는데 그거는 하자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나중에 다 달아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볼 거는 이런 거 한번 꼭 흔들어 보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안전이랑 관련된 문제들은 이런 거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끔 이런 것도 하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거는 사실 큰 하자는 아닙니다. 나중에 페인트 칠을 하면은 다 없어지는 부위고, 그렇게 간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 게 아니라면은 큰 하자가 아니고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 정도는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꼭 하자 신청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문을 여기도 한번 꽝 닫아보시고 마찬가지로 흔들리는지 보십니다. 자, 이렇게 방 하나를 쭉 보시면서 다음 칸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방마다 이렇게 스위치 있는데 스위치 주변을 한번 꼭 확인하시고 벽지 들떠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스위치 다 눌러보시고 온도 들어오는지도 확인을 합니다. 자, 거실 쪽도 아무래도 이렇게 가다 보면 작업자분들이 나도 모르게 툭 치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다음에는 이제 월 패드 쪽으로 가셔야 되는데, 월 패드는 한번 다 확인을 하셔야 돼요. 다 눌러보시고 이것저것 다 해보십니다. 그래서 이게 월 패드가 전원이 안 켜진다거나 아니면은 다른 것들이 막 작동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월 패드 부분도 그냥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것저것 다 눌러보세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살 집이잖아요. 그래서 거실이라든지 조명이라든지 어떻게 하는지 조금 처음이라 좀 낯설겠지만 이런 것도 한번 다 눌러보시고요. 마찬가지로 벽지 주변에 이런 것 좀 마무리 짓는 게 참 어려워요. 거실 쪽에 있는 이 창문이 가장 크잖아요. 그래서 이 창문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여기 요런데 단열이 잘 되는지 아까 말씀드렸죠. 단열 폼이 잘 들어가 있으면 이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밑에까지 쭉 한번 잘 보시고 결로 현상 있는지 보시고 물이 혹시 고여 있는지도 한번 보세요, 아침에. 그래서 사전점검 때는 무조건 아침에 일찍 오셔야 됩니다. 아침에 일찍 와서 결로 현상이 있는지 꼭 보시고 문이 틀어져 있는지 확인하십니다. 그래서 문 살짝 열어보시고 이렇게 봤을 때 틈이 일정하게 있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샤시가 틀어져 있는지, 샤시만 잘 보셔도 사실 중대 하자는 잘 잡아내는 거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단열재가 덜 들어있거나 샤시가 틀어져 있거나 문제가 있다, 발견했다 그러면 사전점검 때 발견하셔야지 이거를 통째로 갈 수도 있거든요. 나중에 이사했을 때 이 큰 샤시를 어떻게 할 거예요? 이 큰 샤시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laughs> 그러니까 사전점검 때 반드시 잘 체크하셔야 될 부분이 바로 샤시 부분입니다.
나머지 얼룩 부분이나 뭐 이런 것들은 살면서도 고칠 수 있고, 뭐 실리콘 같은 거는 일도 아니거든요, 사실 작업하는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런 거는 상관없고, 전체적으로 아트 월 같은 경우에도 워낙 크잖아요. 그래서 이동할 때 콩 찍으면서 이런 데 깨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확인하시고, 아트 월을 이렇게 똥똥똥 두드려 보는 있는데 그거 별로 의미 없습니다. <laughs> 이거 아트 월 작업 자체가 여기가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거는 형태이기 때문에 굳이 이걸 왜 두드리나 싶거든요. 근데 그거는 두드릴 필요 없고, 그냥 전체적으로 깨짐이 있는지, 그리고 이렇게 단차가 있는지, 한쪽에 툭 튀어나와 있거나 그건 좀 잘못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확인하시면 좋고요. 마루를 체크하실 때는 이렇게 뒤꿈치로 통통통 두드려도 되는데, 이런 고무망치로 다 두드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소리가 좀 다르죠. 이렇게 해서 텅텅 빈 소리가 나는 곳이 접착제가 덜 발라진 곳이거든요. 이번에는 또 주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에도 하자들이 상당히 많은데, 사실 주방 하자는 아무래도 수납이 많다 보니까 이 수납 관련해서 하자가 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문을 닫을 때 스무스하게 닫혀야 되거든요. 요게 안 되는 게 꼭 한두 개씩 있을 수 있어요. 안쪽까지 잘 안 보이잖아요. 핸드폰으로 이렇게 들고 찍으세요. 그냥 핸드폰으로. 이거 굳이 왜 사다리를 가지고 와서 막 그렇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굳이 일반인이 사다리까지 가지고 와서 할 필요도 없고, 또 사다리 가져오다가 잘못하면 여기 바닥 찍힙니다. 그래서 굳이 사다리까지 가져와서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핸드폰 가져와서 찍으면서 촬영하면 좋을 것 같고, 화장실은 샤워 부스로 물 뿌리면 되니까 바가지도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음새가 뭔가 벌어져 있다, 좀 일정하지 않다, 이거는 문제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틀어져 있는 거를 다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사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런 거 가스라든지 이런 게 설치가 안 됐다고 또 <laughs> 이거를 또 문제가 있다고 하자라고 신청을 하는 거였는데 그건 아닙니다. 나중에 다 설치가 되기 때문에 그냥 하자가 아닌 점 말씀드리고요. 이런 거 다 한번 틀어보셔야 돼요. A4 용지가 있다면 이렇게 대보셔가지고 잘 붙는지도 확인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전원 같은 거 켜봐서 풍량을 최대한 세게 해서 A4 용지가 있다면 A4 용지가 잘 붙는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 붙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요런 데 보면 위치가 보면 요렇게 작업자가 왔을 때 여기서 실리콘 쏘기가 조금 멀어요. 그래서 아우 막 이렇게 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요렇게 이게 좀 멀다 보니까 멀리 쏘다 보니까 집중력이 떨어지고 이게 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자 입장에서 이런 거 좀 어렵고, 아무래도 손에서 좀 너무 멀리 이렇게 이런 작업들, 이런 것들도 조금 덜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살짝 했을 때 또 떨어지지 않는지 보시고요. 다음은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을 보면 마감이 생각보다 좀 실망스러울 정도로 안 돼 있습니다. 보시면 벽지가 다 떠 있죠.
이거는 무조건 전체로 다 바꿔달라고 요구를 할 건데요. 보시면 이쪽 부분은 진짜 안 돼 있어요. 아무래도 작업자가 이때 뭔가 기분이 안 좋았거나 시간에 너무 촉박했거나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차피 제가 봤을 때는 이 작업자도 아, 나중에 다시 해야지 뭐 이런 <laughs> 마음으로 그냥 이렇게 하고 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서도 또 샤시 부분들이 이렇게 이물질도 묻어있고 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꼭 발견하셔야 돼요. 샤시는 저는 조금 민감한 게, 이 샤시가 아무래도 물, 결로 현상이라든지 물과 관련되다 보니까 좀 민감하거든요. 자, 다음은 드레스룸과 화장실도 볼 텐데요. 드레스룸 역시도 이런 옷장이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다 열어봐서 잘 닫히는지 스무스하게 이렇게 닫히는지 보시고 단차 확인하시고요. 이제는 좀 어느 정도 계속 얘기를 하니까 좀 보이시죠? 그래서 다 열어보시고 특히나 안 보이는 위쪽 한번 확인하시고 지금 밑에 보면은 이렇게 이물질 있죠? 이런 것도 체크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모서리 부분, 항상 메인에 있는 이런 거보다는 모서리나 이런 밑에 구석진 데 이런 데가 하자가 많습니다. 이런 것도 보시면 하자가 점점 많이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드레스룸 문에 봤을 때 단차가 일정한지도 좀 보시고요. 점점 하자가 조금 많이 보이네요 이제. <laughs> 자, 그 다음에 화장실 쪽 오른쪽도 보실게요. 화장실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쪽 부분 누수가 가장 큰 문제라고 했죠. 누수 부분 보려면 이렇게 열어봐서 굳이 사다리 타고 안 올라가도 됩니다. 그냥 핸드폰으로 찍으세요. <laughs> 나중에 기록용으로도 좋고 여러분들 확인하는 것도 좋습니다. 또 드레스룸도 안에 봐서 쭉 하시면서 다 이런 거 한번 흔들어 보시고 밑에 잘 되어 있는지, 특히나 밑에 부분 이렇게 밑에 부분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모서리 부분 다 확인하시고요. 특히나 드레스룸에 있는 이 선반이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자, 이런 것들이 조금 불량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드레스룸 선반은 특히나 조금 잘 확인하시고요. 이런 것도 잘 보시고, 이렇게 이런 틈 보시죠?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게 이렇게 있다니까요. 대부분 문제는 구석에 있습니다. 구석. 이런 데 구석. 그리고 위쪽으로도 굳이 사다리 타고 올라가지 마시고 핸드폰으로 한번 쭉 찍어보세요. 그리고 요런 데도 지금 보시면 힘들죠. 자, 벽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벽지 작업할 때도 요런 데 구석 가서 요 구석 마무리 짓기가 되게 어려워요. 요런 게. 그래서 참 어렵다. <laughs> 그리고 요런 거 특히 요런 거 떠 있거든요. 이런 데 잘못하면. 그래서 발 뒤꿈치로 한번 두드려 보세요. 그리고 저런 데 모서리 부분도 이렇게 실리콘이 잘 안 돼 있죠. 이렇게 보면은 아무래도 아파트가 워낙 인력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고 뭐 범위가 넓다 보니까 완벽하게 깨끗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는 곳이 아파트이기도 하고 평생 한번 사전점검 한 번도 못 해보는 분도 많거든요. 어쨌든 여러분들은 사전점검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지금 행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평생 모아서 어쩌면 여러분들 재산의 전부인 이 집을 위해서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마지막까지 다 힘을 내서 끝까지 살펴보십니다. 여기는 이제 세탁실인데요. 세탁실도 한번 볼게요. 세탁실도 아무래도 하자가 많은 중에 하나인데, 세탁실 특히나 이 배수구 잘 보셔야 됩니다. 배수구가 잘 봤을 때 물이 이쪽으로 잘 흘러가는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다 열어보셔야 돼요. 다 열어봐서 작업자분들이 이 시멘트를 여기다 그냥 놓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다 열어봐서 끝까지 안에까지 다 있는지, 시멘트가 혹시 막아 있는지 이런 것도 다 확인하셔서 하자라면 하자를 체크하시고요. 자, 물도 여기 한번 틀어봐서 그냥 쭉 한번 다 물이 잘 흘러났는지 그런 것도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런 거 쭉 보시면서 여기도 역시 창문이랑 다 보시고 이런 거까지 확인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처음 작업자가 내가 이거를 고쳐주세요 하고 빨간불 붙여놨는데 뭔 내용인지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A4 용지를 붙여놓고 이거를 고쳐주세요 이렇게 적어놓고 테이프로 살짝 붙여놓으면 떨어지지 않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준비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입주 너무 축하드리고, 어쩌면 정말 행복하면서도 설레면서 또 실망이 있는 시간이 사전점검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 유념하시고 여러분들 저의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기를 희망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